명사의 또 특성에 따라서 어떤 성질에 따라서 보통 명사다 이렇게 나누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어제 말했지만 보통이란 말은 잘못된 거야. 왜? 셀 수 없다. 갑자기 여기서 또 들어왔죠. 셀 수 있다, 셀 수 없다. 그 다음 말이 셀 수 있다 해서 보통이 나와서 에이, 그러면 이런 말은 잘못된 거야. 왜? 보통은 평범한 뜻인데 셀 수 있다 없다가 왜 평범인가? 이상하거든. 그쵸? 요새는 이런 잘 몰라도 돼. 그쵸? 근데 어제 이 말 했어요. 명사를 다 까먹고 다 안 해도요, 이거 하나 하시면 성공해요. 그 제목이 이 번입니다. 제목은 집합명사, 군집명사인데 한글 하시면 큰일 나요. 왜? 그런 게 없어요, 영어책에. 습니까? 이거는 영어로 좀 공부하셔야 돼요. 해줄게요. 혹시 이 단어 보면 떠오르는 가족, 혹시 떠오르는 사람 있어요? 가족, 엄마, 아빠, 형, 누나. 혹시 떠올라요? 그러면 여러 명이잖아. 그러면 뭐라 그래? 복수야. 당연히 여러 명이니까 복수잖아. 같은 말이에요. 피플. 뜻이 뭐죠? 사람들. 뭐 속에요? 이미 여러 명이야. 뜻 자체가 사람들이라니까 여러 명. 당연히 복수란다. 이해됐어요? 이게 좀요? 아, 그렇구나. 에, 우리 가족, 엄마, 아빠, 누나, 형, 여러 명. 사람들 여러 명. 복수잖아. 그쵸? 이거를 시험에 낸단 말이야. 말도 안 돼. 너무 쉽잖아. 그쵸? 이걸 괜히 쓸데없이 한국이에요. 한국에서는 사람들 여러 명, 우리 가족 여러 명. 이걸 뭐라 그래? 모여있네. 이거를 무리군자 군집명사. 사람들이 모였네. 무리가 모여있다. 군집명사는 복수란다. 하지 마요. 왜? 아니 그런 게 영어책에 없다니까. 아시겠어요? 영어책 그런 거 없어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든 거야. 그쵸? 그리고 다시 위에 겁니다. 근데 이 친구도 달라져요. 혹시 자기 가족 몇 명이야? 일곱? 생각해봐. 이 친구 가족은요, 일곱 명이잖아? 그래도 몇 가족? 한 가족이죠. 우리 가족은 네 명이거든? 네 명일지라도 우리 가족은 몇 가족? 한 가족이죠. 그럼 뭐라고 하는 거야? 비록 일곱 명이지만, 비록 네 명이지만 우리 가족은 한 가족이잖아. 이렇게요. 한 덩어리 묶어. 그러면 하나네. 그럼 앞에다가 a를 쓰는 거야. 왜? 우리는 한 가족이니까. 그쵸? 그럼 몇 덩어리? 한 덩어리지? 이걸 단수. 얘도 마찬가지야. A people. 근데 얘는 좀 이따 다시 해요.
그럼 생각해봐. Family가 뭐가 느껴지면 어, 우리 가족은 엄마, 아빠, 누나, 형 여러 명 느껴지면 복수인데 우리 가족은 한 가족, 한 덩어리 느껴지면 단수일 거야. 이걸 중학교 때 기억나요? 여러 개의 원소를 A라는 집합에 묶었잖아. 그러니까 우리나라 책에서 뭐라 그래? 이거를 집합명사. 집합명사는 단수다. 에이, 하지 마. 왜? 영어 책에 이런 말 안 한단 말이야. 문제를 영어로 풀잖아. 근데 쓸데없이 뭐 집합, 단수, 군집, 에이, 하지 마요. 맞습니까? 그럼 영어로, 영어로 알면 돼. Family 듣는 순간에 어, 그 속 여러 명. 느껴지면 복수고, family 듣는데 우리 가족 한 덩어리면 단수일 뿐이야. 그쵸? 그 밑에 예문 가봐요. <clears throat> 에, 첫 번째 문장입니다. 에, Tom's family 왜 is였을까? 당연하지 않나? 어, 탐의 가족은 대가족이야. 우리 가족은 대가족이야. 이때 몇 가족? 우리 가족은 한 덩어리. 이렇게 보는 거야. 그쵸?